퐁! 뿌시! 오빠!
어? 왜? 나 배고파. 그래? 그럼 내가 맛있는 거 해줄까?
진짜?
내가 또 요리를 잘하잖아. 내가 준비할 동안 여기서 기다려.
오, 남상우.
클레버티비.
안녕, 클레버티비의 쌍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예를 주기 위한 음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마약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먹으면 빠져나올 수 없다는 의미에서 마약 토스트입니다. 먼저 준비물 소개를 하자면요. 이 계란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설탕, 설탕이 필요해요. 식빵, 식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요네즈. 초딩들도 쉽게 할 수 있어요. 방법은 너무 쉬워요. 그럼 여기서 준비물 소개는 끝이고요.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그럼 이제 나예를 불러볼까요? 나예야!
오늘은 뭐 만들 거야?
오늘은 마약 토스트. 한번 먹으면 빠져나올 수 없다는 의미에서 마약 토스트를 준비했어.
<laughs> 오, 맛있겠는데?
일단은 이 식빵이 필요해.
응. 아, 식빵이 필요해?
아, 그게 식빵을 깔아놓고 하는 거야. 일단 넣어.
와우. 식빵이 내 얼굴만 하네. 으.
일단 접시에다 놓고 그런 다음에 마요네즈를 넣는 거야.
어?
마요네즈 좋아하지?
네.
자, 여기다가 마요네즈를 펴발릴 건데 이거를 요 정도.
어떻게 해야 돼? 아. 이 정도 많이 넣어도 돼요?
딱 요 정도. 어...
이 정도? 비주얼이 좀 그런데?
그래, 일, 일단은 그 정도가.
이대로 먹어?
아니, <laughs> 먹을 리가 있겠어? 자, 이렇게 펴바르는 거야.
아! 음! 이 정도로 먹는 거야.
야, 이게 어떻게 마약 토스트가 될 수 있어? 잘 되고 있어?
응!
어, 잘 됐네?
나 요리 잘해. 하하.
그 정도 잘
우와, 오빠 진짜 얇게 잘 피네.
됐어. 일단은 여기 소금이 있지?
소금?
응.
소금을 왜 뿌려?
소금은 많이 뿌리면 너무 달잖아.
소금을 왜 뿌려?
그래서 조금.
소금 맞아, 잠깐만. 소금 맞아, 소금을 왜 넣어?
왜? 소금 맛있잖아.
설탕이잖아.
<laughs> 잠깐만.
어, 맛있다.
내가
많이 넣어? 그렇게?
아니 그냥 한 번만 이렇게
아, 맞아요?
어.
아, 뭔지 알 것 같아.
어.
그 다음에는 마요네즈.
또? 마요네즈 왜 이렇게 많이 뿌려? 어떻게 해? 이번에 또 열, 열 개?
이번에는 계란을 할 건데 그냥 계란을 넣으면 계란이 빠져나올 수 있잖아.
그렇지.
그래서 마요네즈를 녹일 건데 걔를 방어 울타리를 빠져나오지 못하게
아. 아, 아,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방어 마요네즈.
그러면 두껍게 해야겠네?
계란이 못 빠져올 정도로 음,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
나올 정도.
너무 얇게 해서도 안 돼.
그래?
헉, 계란이 빠져나오잖아.
이 정도 됐어.
어어, 그 정도면 딱 됐어.
그래? 진짜야? 지금 뭐?
아직 끝이 아니야. 더 맛있게 해야지.
아직도?
자, 요, 여기서 제일, 제일 어려운 거야.
아, 설마.
기회는 한 번.
아, 여기다 깨, 여기다 깨, 거기다 깨지 말고.
하나, 둘. 알겠어.
나 아주 맛있어 보이는 달걀.
하나, 둘, 셋.
혹시 생이야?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더 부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손으로 누르지 마.
위험해! 잘하네.
오! 오, 잘하는데, 음식? 아, 음식이래, 요리?
일단 여기다가 세게 탁 쳐.
우와! 수습합시다.
긴급 수습.
나 요리 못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오!
<laughs> 됐어, 됐어.
수습 완료.
아, 내가 요리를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래서 내가 있는 거야. 자, 마지막.
근데 포크는 왜 있는 거야?
포커. <laughs> 야, 네가 더 잘하는데?
어? 아, 그냥 포크가 왜 있냐고 물어본 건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줘.
달걀을 죽이는 거야? 아하, 뭔지 알 것 같아. 나 감 잡았어. 이 정도?
병아리.
됐지? 이제 뭐해?
구멍을 뚫은 다음에
응! 어디가?
전자레인지.
혹시 몇 분 돌리는 건 알고 있는 거겠지? 이 분? 이 분씩이나 돌려?
이 분 하고 십 초만 돌리면 이게 터져버려. 그래서 이 분을 너무 하면 안 돼. 자, 이런 다음에 요거를 닫은 다음에 불 나가면
뭐 있지?
그거 어떻게, 나 그런 거 몰라.
아!
딱 하고 시작하는 거야.
오!
자, 완성이 됐어요.
자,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비주얼만 봐도 너무 맛있어.
음, 한번 먹어볼까요?
왜냐? 요리왕이 만들었으니까.
아하하, 그렇구나.
그래서 맛있는 거야.
네.
너 먼저 먹어봐.
나 먼저?
특별히 먼저 먹는 기회를 줄게.
노른자 봐, 대박. 엄청 귀여워. 먹어볼게요.
노른자.
어때?
아빠! 이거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음.
자, 맛평가.
음. 빵이랑 마요네즈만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포인트로 계란까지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역시 요리왕으로.
음, 역시 소문난 요리왕. 어, 빵이 딱딱한데?
잘 되는 거 맞아요?
왜 내 것만 딱딱한 거 같지?
당황하네.
<laughs> 잠깐, 빵이
빵이 뜯어나! <laughs> 진짜 중독성 있다 이거. 나 못 빠져나올 것 같아.
맛있겠다. 그치? 먹을게요.
요리왕이 만든 요리는 맛평가!
음, 음, 맛있다.
그치? 맛있죠?
음, 여기 처음에 먹었을 때 마요네즈 알죠?
맞아요, 이거.
마요네즈가 이게 넣어가서 짭조름하면서 간이 잘 돼 있고 노른자가 너무 부드러워서 식감을 조절해줘요. 그리고 빵도 식감이 노른자하고 잘 어우러져서 완전 맛있어요.
음. 오.
짭조름하고 간도 맞고 식감도 좋고.
그쵸? 근데 왜 아까 설탕을 소금이라고 하셨어요?
그거 지금 얘기해야겠나요?
<laughs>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사람이 살면서 실수를 한 번도 안 한 적은 없다고 들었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
진짜 맛있네 이거. 완전 중독성 있어.
그쵸? 그래서 마약이에요.
음! 아, 이해가 됐어.
근데 이거, 이거는 초딩들도 잘 만들 수 있다.
맞아요. 엄청 쉬워요. 가격도 싸고.
그래서 오늘은 초딩들도 잘 쉽게 만들 수 있는 마약 토스트 먹기 성공!
여기까지? 응. 음! 먹기? 만들기.
만들어서 먹.
성공! 아! 오빠 힘든데도 요리 만들어줘서 고마워.
Thank you. 나도 사실은 공부하느라 배고팠어. 아, 그래?
아, 그래서 만들어준 거였어? <laughs>
널 위해 준비한 거였어. 오.
그러면은?
오늘 마약 토스트 만들어 먹기 대성공.
맞아. 응, 맞아, 맞아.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감동적이야.
역시 요리왕이야, 요리왕.
그 맛을 잊을 수 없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 뛰어보고 달려보고 모두 선택서 함께 춤도 추고 소리치고 또 노래하며 웃어봅시다. 파란 하늘 하얀 구름 바라보며 하하하하하하 싱그러운.